<clears throat> 아이고, 하스스톤 오랜만에 하니까 많이 변했대요. 아, 오랜만에 방송 올리는 건 오랜만이죠. 아, 그동안 너무 바빴어요. 사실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임이 있는데 어, 월요일에도 저걸 하거든요. 월요일에 시연회를 해요. 그래서 너무 정신이 없어요, 요즘. 그래서 요즘 방송을 못하고, 아, 생방송 접은 거는 내 본업에 좀 더 충실하기 위해서 접은 거니까 생방송 기다려주시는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. 아씨, 요즘 전사 다 도발전사 아니에요? 맨날 새끼 테러닥스만 나와. 그냥 테러닥스 안 나오나? 나 이런 로리한 거에, 로리? 쇼타? 이런 거에 나는 취향이 없는데 새끼만 나와. 다 큰 거죠, 큰 거. 야, 이거 비축꽃 두 개 들어오네. <laughs> 비축꽃이 두 개가 들어왔어요, 여러분. <laughs> 비축 <laughs> 쓸데없는 것만 들어왔어. 맥스나 괜찮네. 맥스나. 음. 이거 내가 넣은 거 아니에요, 참고로. 말체자르가 넣어준 거예요. 아, 이 친구 뭐야. 음? 또 뭐 하는 친구야? 이 친구 뭐 하는 친구인가? 왜 이래? 음. 어기여차. 할 게 없죠? 다음은 이걸로 황금 비치를 뽑아볼까요? <laughs> 멀록, 멀록 전사야? 아닌데? 뭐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? 뽑아봅시다, 일단. 황금 말고 일반으로 뽑고. 예, 황금은 나중에. 아, 뭐야. 뭐야, 이게. 테라닥사 지금 나오면 어떡해. 저 정리까지 해놓고. <coughs> 얘네를 쓰려면 몇 번 줄여야 되나? 한 번에 쓰려면? 어, 칠, 삼, 십삼. 삼 줄이면 되네. 그럼 이거 그냥 줄이면 되겠는데? 흠.
지금 줄이긴 아깝지 않아요? 난 아까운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서 다시 회복하고. 어, 그냥 무난무난? 좋은 건 아니어도 무난무난. 아마 이걸로 정리를 하고. 아이고, 세다. 세다 세다. 그다음 이걸로 아마 이 친구, 아이고, 십 딜을 넣겠다. 그렇게는 안 될 텐데. 내가 그렇게 안 냅둘 거거든. 그러면 테러닥스를 적응시키지 말고 어차피 얘 적응할 거니까 여기다 도발 걸고 적응을 시켜서, 음, 이렇게 나가서 다 적응시키고 그걸로 주문 못하게, 주문 못 걸게 적응시키면 될 것 같아요. 주문 면역. 어이구, 질풍, 씨. 일단 꺼내봅시다. 어, 테러닥스까지 할 수 있겠다. 맞나? 팔, 십, 십삼. 안되네. 아닌데? 되는데? 아, 정작까지 해야지 얘랑 얘랑 적응이 가능하구나. 그러면 그래서 적응까지? 아, 저런. 저런 저런 저런. 다음 턴 죽진 않죠 아직? 아, 둘 중에 어떡하지? 아, 소환해보자. 일단, 일단 하수인이 중요하니까 지금. 그리고 만약에 얘가 다 명치를 달리면 여기다 도발 걸고 마격이 있을 수 있으니까. 아이고, 이거? 아니야, 이거! 이거! 그렇지. 아, 쫄았네. 대단하군. 와, 미쳤네. 달려? 달려? 어우씨, 개 아픈데? 아, 미쳤나봐. 아씨.